아, 반갑습니다. 롤체학원 원장 일촌입니다. 유종의 미 거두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요정님이 같이 거들어온 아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저 없는 동안 뭐 봉달님이랑 뭐가 있었더라고요.
<laughs>
봉달님한테 뭐 따로 연락 온 거 없나요, 아로님?
<laughs> 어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일촌님은 따로 막 연락하고 그랬잖아요.
<laughs>
뭘 따로 연락을 해요. 동글님 없는 얘기 지어내지 맙시다.
아니, 두 분, 두 분 뭐 말씀도 놓으셨다면서요.
아니 뭐 말은 맨날 보니까 어 그냥 말 놓자 해가지고 놨습니다.
<laughs>
어, 남자답게 일촌님이 이제 놓자고 했나요?
네, 제가 놓자고 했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뭐 이런, 아 뭐, 아니, 근데 동료끼리 제가 뭐 고려 헬스클럽이랑 말 놓는 거랑 아로님이랑 말 놓는 거랑 뭐가 다른가요 도대체?
그러면은 고려 대하듯이 아로님도 대하시든가요? 뭐 차이가 없으면.
그럴게요.
<laughs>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밥 먹었어?
<laughs>
고려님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아, 저 고려한테 다정합니다.
어?
아 저
아, 근데 방금 일촌님 목소리 좋으신데요? 방금 들어보니까 제가?
아, 아 그런가요?
어? 이거 뒤집개랑 후라이팬인데 이거 꿀팁 없나요?
그냥 포온에 박으시면 됩니다.
네?
아, 일단은 아니, 아니 donggeul님 뭐 기, 기물도 없고 증강체도 안 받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호호네를 박는다고요? 낭만 일 그램도 없이?
일단은요 donggeul님. 네, 올려주시고.
아, 그러면은 약간 잘 뜨는 거 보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상징 만들면 된다 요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donggeul님 이거 포온에 바로 박아주세요.
후웨이나 신드라.
저희 길은 이러면 정해졌습니다, donggeul님.
뭐가 좋은데요? 뭐죠?
신드라 또는 흐웨이 고정입니다. 둘 중에 하나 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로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아 신드라 이거 마나템이 없어서 괜찮나요?
흐웨이로 가겠습니다, donggeul님. 자, 그러면요.
네.
그 누누 페어 다 팔아주시고 잊어보겠습니다. 다음 만날 상대 정찰 해주시면서 무조건 져야 돼요, donggeul님. 네.
그리고요.
그리고 넘겨드릴 거예요.
<laughs>
<laughs>
이게 뭐 저는 약간 뭐 신드라 혹은 흐웨이 생각하고 있긴 한데 뭐 아로님은 뭐 베이가벡스 쪽 할 수도 있고.
네. 음.
지는 거 맞나요, donggeul님?
이거 이기는 거 아니에요?
저
아, 어떻게 이겨요?
지겠죠?
조이 이성이 뽀삐 이성인데. 자유세예요, 심지어. 일초님.
역시 백채써.
<laughs> 뭐 팔아요?
다르다 달라.
좋네요.
전투 시작 시 십 초 후 일 골드를 획득할 확률 십 퍼센트. 왜 안 넣어놨죠?
donggeul님이 창고에다 박아놓으시길래 저도 그거를 왜 안 박지 무슨 이유가 있나?
<laughs>
<laughs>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유가 어디 있겠나요, 일초님.
아니, 근데 짜잘짜잘한 거는 제가 하나하나 컨트롤하기가 좀 그러니까.
와! 네. 일초님은 근데 이 스테이지에 뭐 한 거예요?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아니,
너무 크게 웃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아니 오연패로 돈 다 버, 다 갖다 벌어주고 길, 길 다 닦아주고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신드라 이성 붙여줬는데 뭐 했냐 물어보면.
아니, 이거 뒤집개 판에 이거 폰에 만든 사람이 어딨어, 이거.
donggeul님, 근데 생각해보시면 뒤집개로 뭐 만들어서 단품이 하나 빠지고 후라이팬으로 뭐 만들어서 단품이 하나 빠지면은 완제품이 하나가 빠지는 겁니다, donggeul님.
아.
그렇긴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걸
어, 어, 이러면 찍죠, 찍죠, donggeul님 찍죠. 네, 나이스.
찍었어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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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네. 이기나? 이기나요, 일촌님?
당연히 이기죠, donggeul님.
네?
<laughs>
그냥 이기는 거예요? 와! 와!
이겁니다.
와, 여기까지 각을 봤나, 일촌님.
아.
간신히 이겼는데.
네, 맞. 근데 이 잔잔한 노래 자꾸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donggeul님?
그거 당신이 틀어놨겠죠?
아, 그러네요.
<laughs> 아무 노래도 안 들리는데요.
아무 노래도 안 들리는데 뭐 당신이 뭐 어디 틀어놨겠죠, 뭐 유튜브.
아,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donggeul님 집중해 주시고 이번 턴에 어, 이번 턴에 엎치고요.
역캠 켜놨죠, 일촌님 또. 역캠 비제이 이름 뭔데요?
<laughs> 자, donggeul님 엎쳐주시고요.
직캠 보다 왔죠, 일촌님.
자, 엎쳐주시고 강심 이거 바로 뺄 겁니다.
일촌님 요즘에 아로님한테 질문 잘 안 하시네요.
아, 식었네.
백...
제가 항상 말씀하지만 donggeul님, 저만 질문해야 되나요?
네.
<laughs>
아니, 나도 질문 좀 받아봅시다.
일초님 미션 성공하셨나요?
사과해요, 나한테.
아, 백 백수 팔아주시고, 백수
<laughs>
이동글님 슈퍼채팅.
팔아주시고.
일촌님 아로님이랑 비기너 게임 보셨냐는데요?
비기너 게임 방송 끝나고 한 말도 안 했고요.
<laughs> 아로님 일촌님한테 궁금하신 거 하나만 물어봐 주세요 하면서 만원 후원 해주셨는데 혹시 궁금한 게 있나요?
네. 자, 잠깐만요.
오! 모데.
롤만 치고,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상대 사신 증강을 먹긴 했거든요.
탐켄치 궁 한 번 더 사용해주면서 나미궁 잘 들어가 주면서.
아.
어, 일초님이 치감 안 만들어가지고 나서스 못 잡네 이거. 어, 딱대.
아, 일촌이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뭐 억지로 물어보실 필요는 없어요.
아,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 <laughs> 좀 무슨
뭔가요?
애서, 애선이에요.
질문이죠?
예예.
아, 저 믿으시나요?
당연히 믿죠.
먼저 손 잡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질문 언제 하나요?
제가 했는데요.
<laughs> 아, 믿냐고 한 게 그게 질문이에요?
<laughs>
네.
음, 얼마나 질문할 게 없었으면 일초님.
아니 뭐 방송 키자마자 채팅창에서 아니 뭐 둘이 뭐 뒤에서 사귄다, 뭐 아 일촌이 아로한테 고백했다, 뭐 자꾸 억측을 하시는데 그, 그만하세요 제발.
<laughs>
억까 좀 그만하세요.
일초님이 흥분을 다 하시네요.
좀 방송은 방송으로 봅시다 여러분.
방방방.
그래야 저도 힘내서 재밌게 하지 않, 않겠습니까?
그 비... 근데 일초님 그거 일부러 읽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천육백 명 중에 딱 한 명이 채팅 친 건데 그거 왜 굳이 읽으세요, 일초님?
아니 저 사람 자꾸 억측을 자꾸 하더라고요. 계속 자꾸 거슬려가지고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겠어요.
아,
이거는 안 되겠어.
네.
아니 제가 사실대로 말씀드리면요 donggeul님.
뭐요?
아니 제가 오늘 질문 리스트를 적어오질 못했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donggeul님도 아무것도 준비 안 해오고 아로님도 그냥 오시고 질문할 거 없고 저도 질문 좀 받아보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어, 그럼 오늘 약간 프리스타일로 약간 느낌 가는 대로 한번 이제 서로 토킹해 보시죠. 믿으시나요? 이런 질문 안 되고요.
네네.
아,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아로님.
네네네.
그래서 봉달님이랑 할 때 어떠셨나요?
아 미치겠네. 네 시드 집어넣어 주시고.
네. 아로님 질문 하나만 해도 되나요?
네.
원래 이제 옛날에는 뭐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이러는데 왜 요즘에는 일초님처럼 이제 찝어주세요 이러시나요?
어?
어.
이게 동글님 약간 미러링 효과 아닌가요, 이거?
언제 이렇게 됐지?
어, 진짜 나도 너도 모르게. <laughs>
<laughs> 모자도 절망을 주면 이게 영웅 증강 효과가 남
아, 영웅 증강 효과가 있다.
와, 이게 아니 활증펜 절망 콤보가 미쳤는데요?
네.
활정.
와, 이거
일초님 이거 오버리액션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뭐 가만히 있으면 텐션 낮다고 뭐라.
아, 죄송합니다 일초님.
네. 제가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까요, 혹시?
뭐 먹을까요?
아.
곡궁이 있는데.
근데 아로님 질문 언제 하실 거예요?
네. 애쉬 애쉬 찍어 주시고. 아 일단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게임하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조용히 하시래요 일초님.
근데 이 룰 아니었나? 한 판에 질문 하나 하는 거?
<laughs>
이거 끝날 때 한번 하면 되죠 그거.
아, 알겠습니다.
질문 이제 한 번씩 할까요? 일초님부터 이제 질문 한번 가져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음.
저한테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저는
근데 저한테
<laughs>
네?
일초님은 저한테 하시라고요.
아니, 됐고요.
<laughs>
<laughs>
아로님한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Yes or no 게임 한번 조질게요. 자, 나는 초대석을 하면서 단 한 번이라도 두근거린 적이 있다 없다. 동시에 갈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있다.
있다.
와! 제가 이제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아로님. 언제 두근거리셨는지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네. 레전드로 조련사가 망했는데 그거를 풀고 혼자서 일 등 하실 때 좀 멋있으셨습니다.
아! 아, 그, 급한 역대급 일촌 레전드판이긴 했죠.
아,
일초님은 이제 언제시죠?
지금
<laughs>
아로님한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이 세상에 봉달과 일촌만 남아 있습니다.
롤 시작하네요.
와, 아니, 일촌이.
네네네.
와, 그거는 상대를 부담스럽게 하는 질문 아닌가요, 일촌님?
아, 그런가요?
네.
네, 보류하겠습니다.
음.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살려줘! 아!
아.
아, 동네 이에스씨. 항복.
<laughs>
항복. 제가 사실 지금 점수가 좀 많이 낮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땅을 파고 들어가세요?
<laughs> 오늘 아로님이 조금 힘드실 거예요.
네. 아니, 아니요.
머리 비우고 그냥 릴보조와 시원하게.
아 근데 진짜로 릴포가 요새 좋아요.
네.
근데 요즘 아리가 약간 딜이 말이 안 되긴 해요.
말이 안 돼요. 그 말이 안 돼요.
네.
그 요새 이제 올리면서 또 이게 좋은 게 이게 개판이잖아요.
네. 네. 네.
이게 후라이팬 같은 거 나오면 이제 요새를 이제 나중에 막 팔 요새까지 갈 수도 있고 구렙 가면.
네. 음. 어, 약간 플랜은 일단은 깔끔합니다.
저 하가펜을 절대 누르면 안 되고요.
어?
아어 잠깐만.
<laughs> 왜요, 왜요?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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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는 donggeul님 의견 <laughs>
<laughs> 뭘 동의해. 안돼, 안돼, 안돼.
돈 그냥 공짜로 준다던
안돼, 안돼, 안돼.
어, 이거 이, 이런 모자라, 이런 모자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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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아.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절대, 절대.
아, 이기면 인정.
아 이겨, 이겨 고
아. 아 이 그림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이거 니 이거 뽀삐랑 릴리아랑 이거 조이랑 바뀌면 이거 사고나, 사고나.
이기면 인정. 월, 원래 상남자들은 안 쫄죠, 일촌님, 그쵸?
음. 저는 저거 환장해요.
아 이거 조이
저는 바로 사요, 저는. 와, 근데 이거 진짜 reroll 돌리고 싶다. 사십 원까지 어때요? 이 연승인데.
아아.
근데 돌릴만 합니다. 주술을 또 찾 찾을 겸.
어때요?
알았어, 알았어. 돌리죠, 돌리죠. 알았어요.
어?
나이스.
어.
어?
어.
변화가 없는데요?
어 좋은데요?
아니 어 아니 이거 아니 사십 원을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마지막에 왜 누른 건데.
아 근데 이겼네요. 음.
이길 거를 제가. 아, 근데 일초님이 이겼다 해서 질 것 같은데?
어.
아, 무조건 이겼다 해서 무조건 질 것 같은데? 와, 역시 일초님 싸움 보는 각이 역시. 와, 근데 이거 진짜 reroll 돌려서 이겼다. 어때요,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이거 삼 연승 끊겼으면 얼마나 아쉬워.
진짜 사십 원까지만.
제 사소한 순간이라도
동글님 스탑.
네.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사십 원까지.
<laughs>
너희들은 정말 마법을
어 조이 삼성 보죠? 삼십 원.
거기
오!
여기까지.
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와!
이번 턴 이기면은 태블만까지 고려하겠습니다.
고려헬스 클럽인가요?
네, 고려헬스클럽 하겠습니다.
<laughs>
자, 누누 사주시고. 근데 아니 뭐 상점이 뭐 움직이는 상점 먹었나요? 뭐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제가 그냥 한번
<laughs> 아니 아이
아 왜
돌려봤는데 아무 말도 안 하시길래 한번 더 돌려봤는데요?
아 왜 계속 움직여 가지고 당황했거든 donggeul님.
아유 그냥 그니까.
음.
이거 일단 템을 빼죠. 조이한테 아 조이 템을 빼고 네. 네 쓰세요, 쓰세요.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
그리고 고전압일 때 이제 이온 두 개 만드는 것보다 이온 하나만 있는 게 낫겠죠?
이건 두 개 개높긴 한데 그쵸, 그쵸.
뭐 이온으로 딜할 것도 아니고, 그쵸? 다 이기나? 일초님? 너무 센데요, 근데? 왜 이렇게 세요, 이거?
아마 사 라운드 다 연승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말투 뭔가요, 일초님 그거?
<laughs> 아 네?
어 방금 귀여웠나요?
뭐 있었어요?
유지하겠습니다.
뭐 있어요, 일초님?
이게 근데 동글님한테 듣는 건 감흥이 없거든요.
<laughs>
좋은데요?
일초님 총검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
혜주님.
뭐 있어요?
아 저는 또 이제 깔아주신 거에 올렸을 뿐이고요. 오늘 아 이번 판 좀 잘 맞네요 저희.
멋있어요.
아로님 예뻐요.
<laughs> 네.
<laughs> 선생님은 최대한 아꼈다가
다, 당황스럽네요, 네. 어, 브라이어를 둘이 점사한다면?
음 그냥 <unintelligible>
네, 금방 죽거든요.
점사하고 있어요, 점사! 어, 잡았어요!
나이스. 근데 이제 팔형변이라서 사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긴 한데 이겼으면 좋겠는데 사실 많이 셉니다.
네.
사람이 거강까지 있어서 세긴 해요.
상대도. 네.
어, 총검. 어, 총검.
버티고. 오, 총검. 와, 총검 개잘 만들었는데 진짜로?
나이스. 어 이러면 이겼는데요?
오! 와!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일촌의 총검.
어 어 동글님 이거는 어 진보할게요.
슛!
아 괜히 했다. 왜 왜 했지?
<laughs>
아 노려볼 만했어. 노려볼 만했어.
아 까비. 까비 아깝소. 네.
디테일한 부분까지 깔끔해요.
아 좋아요.
와,
좋고요.
좋은데요?
다이애나 데미지.
아 한 마리 뽑으니까 딜이 좀 보충이 되는 느낌이네요.
와, 다이애나 데미지. 와, 설마 이겨?
와.
나이스.
그냥 못 잡아도 저희는 피해가 많기 때문에 굳이
네.
맞습니다.
무리해서 업을 치지 말죠. 아 맞다. 아직 일촌님 턴이셨지?
아니요, 아니요. 아로님 하셔도 돼요. 뭐 제 턴이 아로님 턴이고 아로님 턴이 제 턴이고.
<laughs>
그게 무슨 말이죠, 일초님? 일초님 턴은 일초님 턴이고 아로님 턴은 아로님 턴인데요.
아 명확하게.
네.
네.
<laughs> 네 네.
경계선을
와, 잡았다.
주의하겠습니다.
와우.
넘겨드릴게요.
네.
제 턴이 아니니까요.
아 <laughs> 그
<laughs> 아, 조이템을 제라스한테 옮기는 것도 좋았겠다, 그쵸?
음. 괜찮은데.
근데 뭐 그럴 필요도 없이 이겼고요.
그쵸, 이번 판은 릴보 좋아하니까, 그쵸?
뭐 라위타릭 세레모니라도 할까요?
라카.
<laughs>
오, 똥개! 어, 카트 해주면서, 이제,
지지 일 등값.
일 등까지.
저 질문 질문 있어요, 질문.
너무 네. 어 뭐죠?
요즘 저희 저 동글님이랑 이제 곧 그 흑백 전략가 나가는데 혹시 누구를 응원하시는지.
네. 네네네.
이거 뭐, 질문 해봤자 이거는 뭐 답이 나와 있는.
저는 아로님이요.
<laughs>
저는 나머지 응원 안 해요. 한 명 응원해요 저는. 뭐 동글님, 인천피스트 응원 안 합니다.
What?
저 아로님만 응원합니다.
필요도 없어요, 일초님.
그래서 안 할 거예요.
미안, 죄송합니다.
아동글님.
일초님이 뭐
<laughs>
그래서 안 해요.
응원해주면 뭐, 뭐가 있는데요, 네?
아니 근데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동글님도 응원하고요.
필요 없어요, 일초님.
<laughs> 이미 늦은 거 아닌가요?
그럼 뭐 될 대로 되라 아로님만 응원하고요.
네.